삼성전자 BESPOKE AI 콤보 세탁기 WD25DB8690BE 25kg 방문 설치 상품에 대한 정보 감사합니다. 4% 할인된 가격으로 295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 제품은 워터샷 기능을 갖춘 25kg 용량의 드럼 세탁기로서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이며 건조 플러스 세탁이 가능합니다. 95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이 특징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미니아 미니 건조기 PRO, 미니 건조기 PRO, 화이트 상품은 3kg의 용량을 갖추고 있으며 1년의 품질 보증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기식으로 작동하며 건조 가능합니다. 또한 빌트인 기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21% 할인된 가격인 28만 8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평이 활발히 달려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미니아 미니 건조기 프로는 편안함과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다른 제품들과 비교하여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BESPOKE AI 콤보 세탁기 WD25DB8995BZ 25kg 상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제품은 5% 할인 중이며 가격은 320만원입니다. 제품의 주요 특징은 워터샷 기능, 25kg 용량, 1등급 에너지 효율, 건조 플러스 세탁 기능, 드럼 세탁기입니다. 또한 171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